안녕하세요. 성공메시지 택배기사 여순모입니다. 근사록에 실린 아주 소중한 글을 가지고 왔습니다. <laughs> 근사록이란 천백칠십육 년에 간행된 중국 북송의 철학자 주돈이의 저서입니다. 근사란 논어자장편에 나오는 간절하게 묻되 가까운 곳부터 생각해 나간다면 이는 그 안에 있다라는 말에서 따온 것입니다. 소견기 불가불원차대라. 본 것과 바라는 것이 멀고 크지 않으면 안 된다, 이런 뜻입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세계적인 위인들은 처음부터 대단한 꿈을 품었습니다. 세상을 놀라게 하겠다는 꿈, 천하를 구하겠다는 꿈, 지구는 너무 좁다는 생각을 했죠. 사카모토 료마, 스티브 잡스, 손정의가 바로 그러했습니다. 평생 동안 추구해야 할 꿈을 정한 뒤에 거기에 매진하면 반드시 꿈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. 가슴속의 대망은 언제나 살아있어야 하며 기회가 오면 크게 도약하고 말겠다는 열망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. 큰 꿈을 품고 크게 뛰는 인간이라야 결국 생각한 바를 크게 이룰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면은 소견기, 본 것과 바라는 것이 불가불원차대라. 멀고 크지 않으면 안 된다. 이 뜻을 깊이 새기고 착실하게 실천해 나갑시다. 근사록에서 여순모가 전록해 왔습니다. 여러분 행복하세요. <laughs>